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지난 3월 둘째 주에 전해드린 할인 소식에 이어 두 번째로 전해드리는 할인 소식입니다. 이번 할인은 인디게임 특집 할인으로 스위치를 즐길 수 있는 다수의 인디게임들을 포함한 다양한 작품들이 할인 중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꿀잼으로 소문난 작품들 딱 베스트 10을 선정하여 소개해드리고, 역시나 영상 마지막엔 이번 할인 때 구매하면 좋을 게임들까지 아주 빠르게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추가로 해외 e숍 사용법은 우측 상단 위의 카드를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번 2022년 3월 두 번째로 전해드리는 닌텐도 스위치 e숍 할인에서는 과연 어떤 작품들이 대박 핫딜로 판매되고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귀여운 조류 친구들의 격한 총싸움 블레이징 빅스가 88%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top view roguelite 장르로 귀여운 새 친구들이 등장하는 작품인데요. 게임에 등장하는 새 캐릭터들은 약 10여 종으로 모두 다른 모습과 다른 무기 그리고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게임은 특별한 스토리라인 없이 오직 던전의 마지막까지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플레이어는 몬스터를 잡고 돈을 모아 그 돈으로 새로운 무기를 장만하거나 특수한 아이템을 획득하면 상점에서 패시브 스킬로 변환해주는 등의 꽤나 독특한 시스템을 경험하게 됩니다. 게임은 비슷한 장르의 엔터 더 건전과 꽤나 유사하다는 평과 함께 스팀 평가 매우 긍정적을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약 2,000원의 금액으로 4인 co-op까지 즐길 수 있는 꽤나 혜자 게임이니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출시 이후 지금까지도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 슬라이 더 스파이어가 60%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카드를 이용한 deck building 시스템과 로그라이크의 두 장르를 합하여 탄생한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던전을 탐색하면서 자신만의 덱을 만들어 다양한 적들과의 전투에서 살아남고 마지막엔 보스를 물리치고 첨탑을 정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플레이어는 몬스터를 처치하고 새로운 카드를 획득하거나 이따금씩 만날 수 있는 상점에서 전투에서 필요한 아이템과 카드들을 직접 구매하는 등으로 더욱 다채롭고 강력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게임 중간중간 만날 수 있는 엘리트 몬스터를 물리치며 즉시 패시브 효과가 발생하는 유물을 획득할 수 있는 등 다양한 면에서 플레이어에게 새로운 선택권을 주어 보다 전략적 구성을 꾀하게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무엇보다 게임 내에 제공하는 카드와 아이템 그리고 유물은 모두 랜덤하게 지급되는 것이기에 매 플레이마다 새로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 또한 주요 특징이랍니다.
본격 네오누아르 액션 플랫포머 게임 카타나 제로가 40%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출시 이후 스팀 평가 압도적으로 긍정적으로 달성하는 등 많은 게이머들에게 굉장한 호평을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 특유의 부드럽고 화려한 그래픽과 그에 어울리는 박력 있는 액션이 가장 큰 매력으로 게임 속 등장하는 주인공은 오직 카타나만을 이용하여 총으로 무장한 적들을 썰어버리고 주인공에게 허락된 능력인 시간을 컨트롤하는 능력으로 다채로운 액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게임 시스템 외에도 흡입력 있는 게임 스토리, 단순 스토리 모드 외에 스피드 모드를 즐기거나 하드 모드로 변경하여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부가 요소까지 상당히 매력적인 타이틀인데요. 굉장히 빠른 스피드의 2D 횡스크롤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타이틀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Time for the main event.
발매 이후 각종 매체에서 상당히 높은 점수와 함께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하데스가 35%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하데스는 주인공을 둘러싼 출생의 비밀을 찾기 위해 저승의 신 하데스를 피해 이승을 향해 떠나는 하데스의 아들 자그레우스를 주인공으로 하는 로그라이크 게임인데요. 이때 플레이어는 대검과 활, 창, 라이플까지 다양한 무기 중 하나를 선택하고 그를 지원해주는 올림포스 신들의 축복과 함께 저승의 온갖 몬스터와 함정, 그리고 그를 막아서는 강력한 보스들을 뚫고 이승으로 나가기 위한 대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Top view roguelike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작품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일명 방치형 deck building roguelite 게임 루프 히어로가 25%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매번 랜덤으로 생성되는 루프 속을 캐릭터 스스로 움직이고 스스로 전투를 하는 꽤나 독특한 게임인데요. 그동안 플레이어는 오직 그의 장비를 교체해주거나 보다 유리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도록 각종 카드들을 전략적으로 배치하는 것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때 카드는 몬스터를 처치했을 때 얻을 수 있고 본카드를 사용하여 필드의 몬스터를 늘리거나 캐릭터의 스탯을 강화할 수 있는 등 다양한 결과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한편 본 게임은 스팀 출시 직후 동접자 5만 명 그리고 약 2만 5천 개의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많은 게이머들에게 사랑을 받은 것이 특징인데요. 너무 화려하거나 컨트롤이 어려운 게임보다 전략 게임을 조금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본 게임을 주목해주세요.
마치 웹툰 속의 주인공이 된 것만 같은 게임 속에서 직접 경험하고 선택하며 주인공의 삶을 잠시나마 체험해볼 수 있는 게임 플로렌스가 65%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어느 날 우연히 마주한 아름다운 첼로 연주를 하는 한 남성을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되는 여주인공의 삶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게 되는 게임인데요. 단순 연애 시뮬레이션의 방식이 아닌 한 커플의 처음과 끝을 경험할 수 있는 스토리 위주의 게임인 것이 특징입니다. 출시 직후 스팀에선 압도적으로 긍정적을, 메타스코어에선 무려 90점을 획득하는 등 상당한 호평을 받은 작품으로 잔잔한 감성의 스토리 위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게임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세요. 본격 미스터리풍 point and click 어드벤처 게임 켄터키 루트 제로가 45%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스토리텔링과 기묘한 분위기에 초점을 맞춘 point and click 어드벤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골동품상의 배달원 코네이가 되어 도그우드가 5번지라는 곳으로 생애 마지막 배달을 나서며 겪게 되는 이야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 게임은 단순 마우스를 움직여 오브젝트를 조사하거나 다양한 인물들과의 대화를 하는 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앞서 이야기한 대로 게임은 미스터리풍을 띠고 있기에 마냥 평범하지만은 않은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1막부터 5막까지 그리고 여러 개의 씬으로 구성된 장면으로 게임을 플레이한다 라기보단 한편의 연극을 보는 것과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덕분에 게임의 전체적인 모습은 극적인 연출보단 잔잔하고 조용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특징인데요. 게임을 플레이한다기보단 한편의 이야기를 감상하는 쪽이 더 가깝다고 하니 이런 류의 스토리 중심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셨으면 좋겠네요.
Connections ain't nothing we can't achieve. There's a whole world out there to discover. It's time to shine, my humanoid friend.
인디 스케이트보드 게임 중 가장 유명한 올리 시리즈의 최신작 올리올리 월드가 20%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이번 올리올리 월드는 기존 작과는 다르게 색다른 탐험을 주제로 만들어진 작품으로 최초 공개되었을 때 개발자들은 그간의 노하우를 모두 쏟아부은 최대의 역작이라며 소개하기도 했었는데요. 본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생생하고 활기찬 레드랜디아와 너바나로 향하는 여정에서 전설의 스케이트 신들을 만나고 또 이 과정에서 다양한 스케이트 트릭들을 구사하는 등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뿐만 아니라 플레이어는 자신만의 개성을 가진 독특한 스케이터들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하네요.
OlliOlli World.
게임의 비주얼은 꽤나 캐주얼하고 단순해 보이지만 사실은 격투게임과 같이 command를 입력하여 기술을 구사하는 등 깊게 파고들수록 정말 플레이어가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듯한 플레이를 선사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Make a trip.
게임의 장르가 취향에만 맞다면 정말 재미있는 작품이니까요. 스케이트보드와 횡스크롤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이번 작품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어두운 밤거리를 탐색하며 무언가를 찾아야만 하는 게임 요마와리 플러스 신요마와리 합본팩이 50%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합본팩은 지난 16년과 17년 PS4와 PS 비타로 발매되었던 것의 합본 이식작인데요. 본 시리즈는 밤에 숨어있는 공포라는 테마를 무대로 어두운 밤길을 탐색하는 공포 어드벤처 작품입니다. 여기서 플레이어는 우연한 사건으로 인해 소중한 무언가를 잃어버린 한 소녀가 되어 그것을 찾기 위한 긴 여정을 떠나게 되고, 이 과정에서 플레이어는 플레이어를 방해하는 온갖 요괴를 피해 오직 숨거나 도망치는 것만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때 게임은 오직 자신의 소중한 것만을 찾는 것이 아닌 마을을 배회하는 요괴들에게 얽힌 사연을 접해볼 수도 있는 등 다양한 활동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추가로 본 게임은 오는 4월 요마와리의 세 번째 작품이 출시됨을 예고하기도 했는데요. 평소 본작에 대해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
A legendary treasure. On a faraway island, a mix of exotic treasure hunters.
본격 보급형 마리오 파티 마루너스가 94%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One terrible curse.
본 게임은 최대 6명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파티 게임으로 다양한 미니게임들이 아주 빠른 스피드로 그것도 연속적으로 나오는 작품인데요.
Just as you're playing a minigame, you switch! And switch!
게임은 특이하게도 하나의 스테이지에서 얻을 수 있는 포인트를 조금씩 적립하는 것보다 스테이지의 최후의 생존자가 되어 마지막 보물을 획득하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게임 내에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데 쓸 수 있는 다양한 무기를 제공하기도 한답니다.
And switch back! And switch again! Switch, switch, switch! Choose your favorite Maroon and run, jump, and slap your way to victory.
추가로 본 게임은 집에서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로컬 멀티 외에도 온라인 멀티를 지원한다고 하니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Whatever you do, don't die. Play this exciting party game with your friends in the comfort of your own living room, or with your friends online.
자, 여기까지 2022년 3월 두 번째로 진행된 닌텐도 스위치 e숍 할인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소개해드린 리스트 중에 마음에 드는 타이틀은 있으셨나요? 저는 이번 인디게임들 중에선 일명 방치형 게임이지만 꽤나 긴 플레이 타임과 굉장한 몰입감을 선사하는 루프 히어로가 가장 눈길이 가네요. 요즘 워낙 액션 게임이라던가 소울라이크 게임만 하다 보니 이런 잔잔한 게임으로 한숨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마음이랄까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들고 또 구매하실 예정이신가요? 모두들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 보자고요. 저는 지금까지 코리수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과 직접 게임 플레이한 영상 그리고 트위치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